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주도 여행 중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일곱 곳을 생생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카메라 켜고 편한 신발 신고 따라오세요. 풍경, 소리, 냄새까지 느낄 수 있도록 현장에서 바로 말하듯 자연스럽게 풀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성산 일출봉. 성산 일출봉에 올라가면 숨이 탁 트이는 바다 풍경이 확 들어와요. 특히 해 뜨기 직전에 그 순간 하늘이 서서히 불타는 색으로 변할 때는 진짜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계단을 오르는 동안 바다 냄새와 바람 소리가 함께해서 체감이 훨씬 더 좋고요. 촬영 팁은 일출 타임랩스와 사람들 실루엣을 섞는 것, 그리고 넓은 와이드샷으로 분화구와 바다를 같이 잡는 겁니다. 일찍 가서 주차 자리를 확보하시고 아침은 근처 해녀 식당에서 전복이나 성게비빔밥으로 든든히 하세요. 체류 시간은 일출 포함 십일 점 오 시간이면 충분해요. 한라산. 한라산 정상에서 느끼는 공기와 풍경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동이 있어요. 정상의 백록담을 보려면 힘들게 오르긴 하지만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구름바다와 넓은 하늘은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시간이 없거나 체력이 부담된다면 어리목이나 영실 같은 짧은 트레일을 걸어도 숲의 기운과 제주의 자연을 제대로 맛볼 수 있어요. 촬영은 숲속의 디테일 있기, 나뭇결과 정상에서의 파노라마 컷을 섞으면 좋고 등산화 방풍 간식은 필수입니다. 정상 도전은 하루 일정으로 잡으세요. 만장굴. 만장굴 안으로 들어가면 바깥과 완전히 다른 서늘하고 신비로운 세계가 펼쳐져요. 용암이 흘러 만들어낸 독특한 기둥과 천장의 무늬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자연의 위대함을 실감하게 됩니다. 내부는 정해진 관람로가 잘 되어 있고 조명이 있어 걷기 편하지만 온도 차 때문에 얇은 겉옷을 하나 챙기는 게 좋아요. 사진은 플래시 없이도 분위기 있게 나오니 삼각대가 있다면 장노출로 독특한 질감을 담아보세요. 관람 시간과 주차를 미리 확인해 여유 있게 방문하세요. 체류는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됩니다. 주상절리대. 주상절리대를 바라보면 바다가 강하게 부딪히며 만들어낸 검은 기둥들이 마치 자연이 빚어낸 예술품 같아요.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와 절벽 위에서 맞는 바람이 어우러져 걷는 내내 기분이 업됩니다.
촬영은 파도가 클 때 슬로우 모션이나 드론 샷 가능하면 허가 확인을 섞으면 정말 드라마틱해요. 근처에 주차와 산책로가 잘 되어 있으니 편하게 걸으면서 여러 각도에서 담아보세요. 주변 카페에서 바다를 보며 커피 한잔 하기도 좋아요. 체류 삼십 분에서 한 시간입니다. 섭지코지. 섭지코지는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바다, 그리고 따뜻한 햇빛이 잘 어울려서 산책만으로도 힐링되는 곳이에요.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해서 포인트마다 사진이 정말 잘 나옵니다. 바람이 센 날엔 머리카락 날리는 장면, 잔잔한 날엔 해안선을 따라 걷는 롱 샷을 찍으면 좋고요. 근처에 등대와 작은 카페, 그리고 유채꽃 계절이면 등 볼거리도 많습니다. 촬영 팁은 인물과 배경의 거리를 활용한 심도 있는 컷, 체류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추천합니다. 정방폭포 and 천지연 한 곳만 고르기 어려운 경우. 정방폭포는 바다로 바로 떨어지는 독특한 폭포라서 보는 순간 와 하고 소리가 절로 나와요. 물안개와 바다 내음이 섞여서 현장감이 강하고 내려다보는 각도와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각도를 번갈아가며 찍으면 다채로운 영상이 됩니다. 천지연은 밤에도 조명이 들어와 로맨틱한 분위기라 저녁 스팟으로 좋아요. 촬영 시에는 물튀김 대비 장비 보호를 신경 쓰고 주변에 산책로와 먹거리가 많으니 산책 겸 들르기 좋습니다. 체류 각각 삼십 분에서 한 시간입니다. 우도 혹은 우도 일주. 우도는 성산에서 배로 금방 가는 작은 섬인데 자전거나 스쿠터로 돌아다니면 소소한 해변과 까만 현무암길, 땅콩 아이스크림 같은 로컬 간식이 매력적이에요. 섬 전체가 한 바퀴 도는 드라이브 코스라서 차창 밖 풍경을 릴처럼 찍으면 여행 브이로그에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우도의 하얀 모래와 에메랄드빛 바다가 잘 어울려요. 배시간 체크는 필수고 성수기엔 예약이나 일찍 이동하는 걸 권합니다. 체류는 반나절 하루 코스 추천합니다. 마무리 멘트. 오늘 소개한 일곱 곳은 각각 색깔이 확실해서 하루하루 다른 제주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영상용 촬영 팁은 넓은 풍경 컷, 디테일 컷, 소리 질감, 인물 반응 이 세 가지를 섞는 것이고 일정은 아침 일출, 낮 트레킹 동굴, 저녁 폭포나 해안 산책으로 짜면 하루가 더 풍성해집니다. 원하시면 이 코스를 일 일 또는 이 일짜리 일정으로 짜드리거나 계절별 추천 이동, 동선 운전 루트도 상세히 만들어 드릴게요. 댓글로 어느 계절에 가실 예정인지 알려주세요. 그에 맞춰 더 맞춤형으로 도와드릴게요.